여기는 영실 천육백 고지에 와 있습니다. 저 앞에 오백 나한들이 삐쭉삐쭉 저마다 위용을 자랑하고 있네요. 저 멀리는 서귀포시가 보이고 카메라를 빙 돌리면 제주시가 보입니다. 이쪽 너머는 제주시, 저 앞에 보이는 게 제주시입니다. 제주시가 보이고, 아, 힘겹게 올라오시네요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천육백 고지 위에 저 멀리 천칠백 고지가 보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 바람도 시원합니다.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계시네요. 아, 네, 좋습니다.